안녕하세요. 색소폰 연주자 우윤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있는 한국인이 제일 많이 찾는 곳 대디스 바베큐에 와서 사장님께 찍어도 되냐고 물어보고 찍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사장님 여동생이 이렇게, 여기는 꽃을 이렇게 가꿔 놓고 이렇게 하고, 여기 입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입구가 양쪽으로 이렇게 생겨서 이제 처음 이제 여기가 진입로거든요. 와, 진입로고 여 위에는 벚나무예요. 버찌 벚나무. 근데 지금 이제 이파리가 그 열매들 다 떨어진 상태고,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가 주차장 입구입니다. 여긴 주차장 입구면서 여기는 옆에는 쓰레기인데 이제 사장님께서 이렇게 철망을 사다가 다른 이유는 고양이나 이렇게 쓰레기 봉지 뜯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참 아이디어가 참신하네요. 이렇게 벽돌 둥근 타원형으로 돼서 이렇게 벚나무가 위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제 주차장 입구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여기 대디스 간판이 있습니다. 주차장 입구에 보면 이렇게 대디스 간판이 이렇게 있고, 여기는 매주 월하는 시입니다. 이렇게 돼 있네요. 팻말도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놨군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여기는 돌담 사이에 먹는 나물이 이렇게 꽃이 폈고, 이렇게 이끼도 이렇게 멋있게 꼈네요. 여기는 사장님께서 이제 여기가 주차장입니다. 여기 넓은 공간에 주차장이 있고 한 300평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여기 주차장 넓이만. 그리고 이제 가해로는 이렇게 철쭉도 있고, 이렇게 꽃들도 주차장 가에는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이렇게 돌담 사이에 철쭉 꽃은 다 철쭉은 지고 이파리만 있고, 요거는 이제 이런 노란 코스모스 종류 이런 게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이제 저쪽에도 주차장이 상당히 넓고요. 저긴 또 하늘 계단이 있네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하늘 계단에? 하늘 계단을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랍니다. 재료 사다가 저기서 이제 사진을 찍으면 엄청 아름답게 나오겠네요. 참, 이렇게 주차장 끝으로 올라가도 보면 이렇게 계단이 나옵니다. 여기는 하늘 계단 올라가 볼까요? 지금 낮에 한 2시쯤 돼갖고, 어우, 완전 멋있는데요. 하늘 계단에 올라왔거든요. 경치가 이렇게 이렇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양평 옥천, 그 냉면 그 아신역에서 한 5분 거리 그 정도에 위치해 있고요. 이렇게 여기 하늘 계단에 올라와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기는 아까 제가 올라온 진입로고요. 여기 벚나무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휴, 계단 아주 잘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일로 쭉 가면, 한낮이라 날씨가 엄청 더워요 오늘. 근데 여기 전부 다 주차장인데 넓어요. 차가 많이 와도 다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네요. 그다음에는 여기는 주차장에는 과일 나무도 많이 심어놨네요. 여기 주차장 다음에 보면.